누가복음 이 장 육 절 칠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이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어, 오늘 성탄주일 맞이해서 어, 하나님의 마음 어디에 있나, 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표현이 되었나 어, 묵상을 하던 중에 구유가 떠올랐습니다. 마구간과 구유, 우리 너무나도 성찬, 성탄절 때마다 그 장식이나 혹은 뭐 엽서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어, 마구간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들을 많이 보곤 합니다. 그런데 이 마구간과 구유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렇게 묵상을 하다가 누가복음 이 장에서 시선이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 장에 너무나도 어, 신기한 똑같은 말씀이었고 그동안 너무나도 많이 봐왔던 말씀이었는데 이 말씀 속에서 새로운 의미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만왕의 왕이 나시는 그 일을 소개하는 누가복음 이 장 첫 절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당시 세상의 권력을 잡고 무소불위의 그 권력을 휘두르고 있었던 로마 황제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로마 시대를 열었던 왕, 최초의 대왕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왕의 이름이 소개되면서 그 왕이 영을 하나를 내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황제가 무슨 영을 내렸냐면 자기가 통치하고 있는 피지배 국가 모든 백성들에게 호적을 등록할 것을 명을 내렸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가 왜 피지배 계층들에게, 피지배 민족들에게 호적을 등록하고 인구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 누가 얼마만큼 사는지를 조사했나, 왜 했나 봤더니 역사 기록에 따라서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그 백성들을 잘 파악해서 제대로 지배하고 다스리기 위함이다. 이게 첫 번째 목적이라고 나와 있고요. 두 번째 목적은 세금을 걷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로마 황제가 호적을 등록해서 많은 흩어져 있는 백성들의 수를 파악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세금을 걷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목적으로 황제는 명을 내렸고 그 황제의 명을 따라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민족들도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호적을 등록할 때 로마의 법은 자기가 살고 있는 주소 그 지역에서 호적을 등록하면 되는데, 유대인들은 어떤 법이 있었냐면 호적을 등록하려면 자기의 족속 고향으로 찾아가야 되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족속이었던, 그리고 다윗의 가문 출생이었던 요셉, 그리고 유다 족속이었던 마리아는 어디를 향하게 됐냐면 유다 족속에게 허락한 땅의 대표적인 성읍이었던 베들레헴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지금처럼 이천만 명 이상이 살고 있는 큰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굉장히 적은 수가 살고 있었고, 그리고 가옥들도 변변치 않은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다윗이 생각나죠. 다윗이 베들레헴에서 아버지의 양을 쳤던 것 기억나십니까? 그런 곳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즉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 베들레헴인데, 이 베들레헴에서는 예루살렘의 제사 때 쓰일 가축들, 짐승들을 치고 있는 동네였다라는 겁니다. 그 수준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태어났을 그 당시에도 그렇게 화려한 도시 성읍으로 발전하지 못했었고, 적은 인구와 적은 가옥, 듬성듬성 있는 가옥들 사이에 양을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소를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권력자들에 의해서 통치되고 다스려지는 것 같습니다. 성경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기사 가운데 첫 절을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하지 않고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의 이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건 뭡니까? 그렇게 황제가 영을 내린 이유가 무엇인 줄 아느냐? 구약시대에 내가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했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권력자에 의해 지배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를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에 의해 진행됩니다. 아멘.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 황제가 영을 내려서 너희들의 세금을 걷기 위해서 하는 일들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뒤편에 이 역사의 주인공이신 하나님께서 그 로마의 황제를 통해, 그 제국의 조직을 통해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진행시키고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 여러분의 뜻대로 지금 인생이 풀리고 있지 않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염려 가운데, 근심 가운데 계시는 분 혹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지만 반드시 그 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여러분의 기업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열방에 흩어져 있는 주님의 종들의, 주님의 사람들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 다시 한번 무릎을 꿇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됩니다. 깨달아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리석은 것 같습니다. 저의 인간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제가 볼 수 있는 게 너무나도 좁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제게 지금 이 시간 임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모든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이 구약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이백 년, 사백 년, 천 년, 천 년 전에 예견되었던, 아니 태초에 아담과 하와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계획되었던 그때 정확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됐던 것처럼 제게도 그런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행되어는 가정 가운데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어떤 인물들이 등장합니까? 바로 요셉과 마리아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엄청난 이 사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중심 인물로 세워놓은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마리아와 요셉입니다. 왜 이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너무나도 놀라운 역사 앞에 등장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이걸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처녀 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합니다. 처녀 때에 이제 혼인을 앞두고 약혼을 앞두고 있는 이 처녀 마리아에게 누가 나타나냐면 하나님의 사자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그곳에 마리아가 머물게 되는데요. 여러분 기대되지요? 어떤 말씀을 하실지. 여러분 만약에 예배 시간에 지금 여러분 앞에 빛난 천사가 아름다운 형언할 수 없는 광채로 여러분 앞에 섰다면 무슨 말씀 하실지 기대가 될까요? 안 될까요? 기대가 되죠. 마리아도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 영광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하실지. 그런데 마리아에게 해주셨던 말씀은 마리아가 당시 율법에 의해서 딱 돌맞아 죽을 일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냐면 너가 아이를 갖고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 아이는 온 백성의 죄를 대속할 메시아로 오실 분인데 그분의 높고 위대하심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얼마나 황당했으면 그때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천사한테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요 라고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천사가 뭐라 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너에게 임하면 이 거룩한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때 마리아가 했던 말이 이렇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당시 유대 그 지역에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수많은 아름, 아름다운 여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입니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할 때 의심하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고 그것을 이해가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의 천사를 보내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 것입니다. 말씀이 희귀했던 시대였습니다. 말씀이 사라져버렸던 시대 사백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계시를 하시는데 처음 만났던 여인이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말씀이 없었던 시대 가운데 말씀이 처음 임하는데 하나님이 선택했던 여인이 마리아였고 그 마리아는 왜 선택받았나? 말도 안 되고 이해할 수 없고 자신의 이성으로 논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의 음성이라고 한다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나는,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오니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순종할 수 있었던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깃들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고 싶습니다. 거룩한 영광 가운데 들어가고 싶습니다라고 원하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은데 왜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소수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 잇대어 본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위엄 가운데 그분의 말씀이 들렸을 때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은 맛보기를 원하는데 그 영광 안에서 그분의 음성이 들렸을 때 그 음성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순종할 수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남편이었던 요셉, 약혼자였던 요셉 또한 동일한 인물이었지요. 요셉은 마리아가 잉태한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이 일을 무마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무마시키려고 결정했던 날 밤에 천사가, 주의 사자가 그의 꿈에 나타나서 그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에게 지금 들어가 있는 그 생명, 그 아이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게 된 메시아다라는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 메시지를 듣고 꿈에서 깬 요셉이 바로 했던 행동이 다음과 같습니다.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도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총각이 처녀로 알고 있었던 사람을 약혼하려고 이제 준비해서 약혼식을 하려고 하는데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 그것을 성령님이 임신했다라고 믿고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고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총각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우리 집사님들 만약에, 아니 집사님들을 만약으로 하면 안 됩니다. 또 부부싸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더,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약혼을 하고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동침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히 여겼고 이 생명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생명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면 이런 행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의 정욕을, 자신의 감정을, 모든 것을 산 제물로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히 바쳐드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놀라운 위대한 역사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탄주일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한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그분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시고 말할 수 없는, 내가 할 수 없는 메시지를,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실 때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아멘하며 마리아와 요셉처럼 순종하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암흑기였던 사사기를 마침표 찍었던 마지막 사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라는 사사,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사사기의 마지막을 찍으면서 그 어둠의 시간을 종지부 내면서 마지막 사사로 부름을 받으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외친 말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이제 어둠의 시간을 마무리를 짓고 빛의 시간으로 너희에게 허락하겠다. 그런데 이 빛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한 가지만을 명심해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그를 존중히 여기겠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겠다. 그러면서 이것을 조금 더 구체화시킨 말씀으로 사울과의 만남 가운데 사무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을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말씀을 듣지 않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셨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큐티하면서 말씀을 읽다가 성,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이 임했는데 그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이 감동이 되어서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셨는데 그때 내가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 왕은 겉보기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사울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왕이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지 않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주일에 요셉과 마리아는 순종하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온전히 순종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한 것 아닙니다. 그들도 실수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왜 하나님께 들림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 붙잡힘 받을 수 있었냐면 자신이 불이익을 받을 말씀 앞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내가 잘 되는 은혜의 말씀, 내가 승리할 거라는 복된 말씀, 내가 치유될 거라는 능력의 말씀을 받았을 때 아멘하고 순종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마. 그런데 오늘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이 죽을 수도 있고 피해볼 수도 있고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될 그 말씀 앞에 순종했기에, 그랬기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 능력 위에 붙들림 받을 수 있었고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는데 온전히 영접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오신 예수님이 누구에게 찾아가실까요? 오신 예수님이 어느 가정으로 찾아가실까요? 오신 예수님이 어느 교회에 가서 그곳에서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천사들의 찬양을 받으시며 이 땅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찬양을 어느 교회에서 받으실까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의 이익을, 기득권을 내려놓고 욕망을 내려놓고 생각을 내려놓고 주의 종이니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즉시 일어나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거룩한 사건 앞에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생각을 절제하면서 그 거룩한 일을 목도하는 그런 교회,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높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빚어주시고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여러분은 온전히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개인 인생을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신 예수님, 오늘 마구간에 태어나셨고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백성들이었고 베들레헴 땅은 특별히 더 가난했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구간을 제대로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마구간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자연 동굴 있잖아요. 자연 동굴 안에 짐승들을 넣고 그곳을 마구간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그 들녘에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어떤 동굴, 그 동굴 안에서 태어나신 겁니다. 여러분, 짐승들이 그 동굴 안에 들어가서 배설하고 뭐 오만 일들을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그곳으로 마리아와 요셉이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자마자 여기 강보로 쌌다고 하는데 이 강보의 원어적인 의미는 뭐냐면 옷을 찢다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된 아름다운 포, 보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 그들이 가지고 갔던 여벌 옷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찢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아기 예수님을 싼 겁니다. 싸서 누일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 누일 데, 여러분, 바닥이 얼마나 더러우면 어디 누일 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찾다가 뭘 찾은 거예요? 짐승의 밥통을 찾은 겁니다. 구유를. 봤더니 더럽긴 하지만 쓱싹쓱싹 어떻게 어떻게 대충대충 닦아가지고, 여러분 물이 있어요 없어요 거기? 없죠. 닦아서 그나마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유의 말 밥통에 뉘어놓은 겁니다. 여러분, 성지순례에 가면 예수 탄생 기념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다녀왔습니다. 거기 참 은혜로 갔다 왔죠. 그런데요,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그 동굴 위에다가 교회를 지었는데 교회를 지은 사람이 황제였습니다. 근데 그 황제가 그 어머니의 그 은혜 받은 걸 통해서 황제가 그 건물을 지었는데 그 건물을 지을 때 이 황제가 출입문을 굉장히 독특하게 지어놨습니다. 예수 탄생 기념교회를 들어가려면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서서는 못 들어가요. 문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황제든 장수든 종교 지도자든 서민이든 목동이든 그 어떤 누구도 그 성전에 들어가려면 그냥 뻣뻣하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머리를 거의 구십 도로 숙여져야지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문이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더러운 짐승들의 밥통에 뉘었다고 해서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위엄이 사라지는 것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만백성 모든 피조물은 그분 앞에 머리를 숙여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왜 그곳에 태어나셨을까요? 왜 더럽고 냄새나는 곳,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곳, 짐승들이 밥을 먹고 남은 잔여물이 있는 더러운 밥통 위에 왜 뉘으셨, 왜 뉘으셨어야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예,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 더러워지는 냄새나는, 그래서 죄로 인하여서 이제는 어두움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우리, 빛으로는 진리로는 생명으로는 생명나무로는 절대 나갈 수 없는 우리, 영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먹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수 없는 우리, 그 우리를 살리려고 어둠 가운데에 들어오셨고, 냄새나고 구역질나고 더러운 그 가운데로 들어오셨고, 하나님과 회복될 수 없는 우리 가운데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가 깨끗하고 어느 누가 성결하고 어느 누가 거룩합니까? 아닙니다. 저를 포함해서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 밖에 서서 여러분을 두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내가 너의 양식이 되어주고 내가 너의 빛이 되어주고 내가 너를 거룩케 하고 성결케 하는 나의 피로 너를 씻어주겠다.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왜 하필 구유에 누이셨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 후에 성찬을 참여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지 아니하면 거듭날 수도 새로워질 수도 없는 우리의 인생임을 깨닫고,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온전히 모셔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